안녕하세요, 킹복치입니다. 오늘 소개할 선수는 아이콘 모먼트 히바우두입니다. 현재 바르셀로나 팀 컬러를 받은 스탯입니다. 속도 빼고 대부분 빨간색 스탯을 보여줍니다. 팀 컬러는 ac밀란, 바르셀로나, 브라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아이콘과 비교했을 때 전체적으로 능력치가 상향되었고 특히 골 결정력과 스태미너가 많이 올랐습니다. 사실 히바우두를 쓰는 이유는 사기적인 왼발 때문인데 현재 슛이 크게 너프된 메타에서도 가능할까 생각했는데 악마의 왼발은 메타 따위 상관없었습니다. 히바우두의 고질병인 약발은 이에서 삼으로 상향됐는데 확실히 상향된 걸 느꼈습니다. 오른발 감차도 가능했고 박스 안에서도 잘 들어갔습니다. 단점을 뽑자면 속도였습니다. 엄청 느리진 않지만 공격수라는 포지션을 고려했을 때 약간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침투하는 움직임이 좋아서 충분히 침투도 가능했습니다. Off the ball 움직임도 좋았습니다. 체감은 약간 무거웠지만 부드럽습니다. 끝으로 현재 슛이 너프된 메타에서 예전처럼 슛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가 있었고 나중에 다시 슛이 상향된 메타가 온다면 더 엄청난 원더골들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선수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즐게 마시길 바랍니다.